안녕하십니까, 형제농약종묘사입니다. 오늘은 삼월달에 샤인머스켓 밭에 해야 될 일을 영상으로 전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샤인머스켓은 미량요소를 충분히 필요하기 때문에 토양의 미량요소를 지금 뿌려줘야 됩니다. 미량요소와 총채싹을 토경에 시비해 주려고 합니다. 산유기를 사용하여서 토경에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계속 따뜻해져 다음 주쯤이면 물이 오를 것 같습니다. 기온이 십 도에서 십이 도 이상이 계속 유지되면 포도는 물이 흐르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량요소 성분을 보시면 칼슘 이십팔, 유황 십오, 마그네슘 육, 규산 오, 아연 사, 철 일 점 오, 구리 영 점 오, 붕소 영 점 일, 몰리브덴 영 점 영일이 있습니다. 미량요소 뿌림으로 웃자람 방지, 생육 안정, 얼룩과 예방, 당도 향상, 뿌리 강화, 화아 분화, 결실 향상, 상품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백 평에 십 킬로그램를 뿌려주면 되고요. 이렇게 뿌리기 쉽게 알맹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너무 커.
저는 그, 그, 저,
봄에 추비를 하실 분들은 스페셜 플랜트를 추천드립니다. 연작 토양 개량, 내부성 강화, 최적의 기능성을 가진 복합체입니다. 유기물이 팔십 퍼센트 들어있고 휴믹산이 사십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휴믹산이 사십 퍼센트 들어있으므로 토양에 있는 유기물들을 분해해줘 샤인머스켓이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료 자체가 산도를 육 점 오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포도밭에는 사용하기 적합한 비료로 보고 있습니다.